나의 사랑 내 주님께 이 하루를 맡겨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9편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아멘. 오늘 시편 본문에서 다윗은 창조 세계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다윗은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각종 아름다운 것들로 이 세상을 채우셨습니다. 우주에 매달아 놓으신 수많은 별들과 하늘 아래 날아다니는 새들, 땅 위의 수많은 동물들과 바다의 물고기들이 제각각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늘을 바라보면서 창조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묵상하고 찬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2절에서 다윗은 낮과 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루의 삶을 열심히 살고 난 후에는 반드시 잘 쉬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녁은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이 쉼을 얻는 시간입니다. 밤에 휴식을 취하고 잠을 잘 때 그 다음날 아침에는 새로운 힘과 에너지를 얻어서 활기찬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낮과 밤을 만드시고 이 둘이 반복되게 하신 것은 우리에게 은혜일 수밖에 없습니다. 다윗은 낮과 밤이 바뀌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또한 3절과 4절에서 창조 세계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바람이 불고 강물이 흘러가고 풀이 자라고 꽃이 피고 과일이 열리는 자연 현상은 우리 귀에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아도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를 드러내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역사가 온 땅과 세상 끝까지 이르고 있는 것을 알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5절과 6절에서 변함없고 한결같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해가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저 끝까지 운행한다는 6절의 말씀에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해가 아침마다 떠올라서 온 세상을 비추고 생명을 주는 것 같이 하나님은 온 세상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채우시며 돌보아 주십니다. 다윗은 창조 세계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과 사랑과 은혜를 그의 삶 속에서 묵상하고 경험했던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바라기는 다윗이 그의 삶 속에서 고백하고 만났던 하나님을 오늘 이 하루의 삶 속에서 동일하게 고백하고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세상과 내 삶 가운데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과 사랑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아름다움과 사랑을 발견할 수 있는 믿음의 눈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온 세상에 가득한 하나님의 역사를 깨닫고 지금 나의 삶 한가운데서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사랑 내 주님께 이 하루를 맡겨요.